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양평 양수리 전통시장 초입에 자리한 금호반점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간짜장과 볶음밥이에요. 연세 지긋하신 노부부께서 오랜 기간 함께 꾸려오신 아담한 공간입니다. 오픈 시간에 맞춰 마수거리 손님으로 입장했어요. 간짜장과 볶음밥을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우주도 한 명 청해 받은 다음 잠시 기다리다 보니 사진만 찍고 주방으로 돌려보낸 짬뽕 국물과 추가 요청을 용납지 않으시겠다는 사장님 내외의 굳은 의지가 반영된 춘향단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양평 군민분들의 단무지와 양파 사랑이 남다른가 보다 하며 식초를 쏟아붓다시피 한 단무지와 함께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간짜장에 앞서 볶음밥이 먼저 테이블 위에 올랐어요. 인천을 제외한 수도권에선 쉬이 접할 수 없는 반숙 후라이 얹은 볶음밥이었습니다. 당장에라도 바꿔야 할 고깃집 불판마냥 새까만 짜장도 넉넉히 곁들여졌어요. 언제부터인가 배달 전문 중국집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기름의 비빔밥이 아니었습니다. 웍으로 꾹꾹 눌러가며 제대로 볶음밥이었어요. 나실나실 꽃발 세운 밥알들이 따로 또 같이 입안을 구르며 전하는 잔잔한 기름내가 반가웠습니다. 학교 뒷산에서 삐라 주워다 읍내 지서에 가져다주면 학용품과 맞바꿔주던 시대의 볶음밥이 이랬겠지 싶더군요. 숟가락 슬며시 찔러 넣으면 노른자 몰큰 토해낼 것만 같았던 반숙후라이가 실제로는 완숙에 가까운 상태였다는 건 꽤나 충격적이었지만 치명적 흠결로 치부하기엔 볶음밥의 완성도가 너무나도 높았습니다. 간이 다소 세다 싶었던 짜장 소스와의 만남은 이미 홀로서기에 성공한 볶음밥의 풍미를 돋우는 데 하등 쓸모가 없었기에 애프터 없는 일회성 만남으로 전락하고 말았어요. 생각보다 빨리 그릇을 비웠고 갓볶아낸 기색이 역력했던 간짜장이 늦지 않게 빈자리를 채웠습니다. 볶음밥엔 반숙인 척하는 완숙 후라이를 얹어주셨었고 간짜장의 토핑은 노른자가 극단적으로 쏠린 삶은 계란과 오이채였어요. 짜장면이 특별한 날에나 먹을 수 있었던 별식에서 간단히 한 끼 때우기 위한 일상식이 되어버린 지 오래지만 아직도 뽀얀 면발 위에 먹음직스런 취연을 풍겨올리는 간짜장 소스를 쏟아 부을 때마다 소싯적 군것질할 돈 아껴 구입한 아카데미 프라모델 상자 뚜껑을 열 때마냥 설렙니다. 인정사정 보지 않고 드립다 비벼서 크게 한 젓가락 우겨 넣어 봤어요. 기존 소스에 재활용 없이 바로 볶아낸 간짜장이 꾸덕꾸덕 구수했습니다. 간짜장을 주문하려다가 간짜장으로 선회한 것이 천만다행이었다 싶었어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볶음밥 접시 위에 짜장은 조금 간간한가 싶었는데 간짜장 소스는 적당히 달금하고 제대로 고소하며 기분 좋게 기름졌어요. 호쾌하게 재단에 푼푼이 넣어주신 돼지고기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주문한 볶음밥과 간짜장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옮겨 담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음은 물론이에요. 입가에 묻은 짜장 소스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